안녕하세요. 닥터전입니다. 요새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습니다. 얼마 전에 운동을 하러 나갔어요, 저녁에. 음, 근데 이제 너무 춥더라고요. 추워서 머리가 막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. 그래도 추위를 참고 달리기를 시작했습니다. 처음에는 천천히 걷다가 나중에 몸이 조금 워밍업 되고 나서 달리기를 했죠. 그리고 달리기를 다 마치고 마지막으로 천천히 걸으면서 마무리를 하고 있었는데, 그때 이 생각 저 생각을 좀 하게 됐어요. 최근에 제가 많은 일들을 벌리고 많은 걸 하고 비싼 돈 주고 수업 같은 것도 많이 들었어요. 유튜브며 마케팅이며 한다는 것들을 다양히 듣고 열심히 하고 있었는데, 물론 배운 것도 많이 있었지만 기대만큼의 성과가 잘 나지 않았죠. 이 문제가 뭘까? 어떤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되는 걸까? 왜 난 잘 안 되고 있을까? 그런 생각들이 들더라고요. 같은 돈 주고 같이 수업을 들었던 그런 동기생들은 많은 성과를 올린 분들도 있고 크게 잘 되는 분들도 많이 있었어요. 이유가 뭘까? 그런 생각들을 곰곰이 하다가 번뜩 떠오르더라고요. 아, 이거였구나. 이것 때문에 내가 지금 제대로 안 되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여러분, 그게 뭔지 아세요? 저는 노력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. <laughs> 이게 뭐냐 싶죠. 근데 저는 사실 굉장히 나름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. 근데 열심히 안 살았던 겁니다. 문제가 좀 있었던 거예요. 음, 어찌 보면은 저는 이런 일들이 굉장히 쉽게 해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굉장히 오만했던 거죠. 뭐 사실 마케팅이며 유튜브며 제대로 배워본 적도 없었는데 그냥 막연하게 음, 열심히 하면 잘 될 거야 라고 열심히 하는 척 뭔가 바쁘게 코스프레 하며 살았던 거죠. 근데 그 잘된 사람들이 올린 후기들을 읽어보면은 그냥 열심히 한 게 아니에요. 열정을 가지고 배운 거를 복습하고 또 하고 실행하고 시행착오 겪고 정말 거기에 모든 걸 올인해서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었습니다. 저는 그런 후기들을 읽으면서도 그 부분들을 간과해 버린 거예요. 아, 이 사람은 왜 잘 되지? 운이 좋나? 아니면 재능이 좋나? 감이 좋나? 뭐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면서요. 그분들의 정말 치열했던 노력들을 무시해 버렸던 것 같습니다. 저는 그저 쉽게 강의 듣고 간단히 해보면은 될 거라고 생각하는 게 마음이 있었나 봐요. 쉽게 얘기해서 좀 날로 먹으려는 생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 시간은 투자했지만 깊은 성과가 나오질 않는 거죠. 제가 예전에 제 고등학교 시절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.
오늘도 또 한번 해볼 건데요. 저는 그 당시에 꿈이 전국 일 등이었어요. 내가 꼭 전국 일 등을 한번 해보자. 일단 꿈이라도 높게 잡아봐야 뭔가를 좀 이룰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전국 일 등이라는 꿈을 잡았고, 저는 그 당시에 스스로가 굉장히 부족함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전국 일 등이 되려면 일단 노력만큼은 전국 일 등으로 하자가 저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. 저는 정말 그 당시 생각해보면은 그 어떤 사람도 나보다 더 열심히 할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. 온전하게 집중을 했고 오로지 열정을 가지고 모든 시간들을 거의 쏟아 부었으니까요. 그렇게 한 결과 저는 성적을 올렸고 그 고등학교의 성적에서만큼은 성공을 이룰 수가 있었죠. 그게 바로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냥 열심히 하는 척 살아가는, 열심히 하는 코스프레만으로는 성공을 할 수가 없는 거였습니다. 저는 지금 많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 여러분들도 아, 왜 안 되지? 어, 남들처럼 하는 것 같은데 왜 잘 되지 않을까? 왜 성공하지 못하는 걸까? 나는 재능이 없나? 나는 감이 없나? 다른 사람들은 타고나서 그런 건가? 라는 생각이 들 땐 정말 자신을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. 정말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최고가 되려고, 그 분야에서만큼은 정말 노력만큼은 최고가 되겠어라고 하는 마음으로 달리고 있는지요. 어떤 분야건 뭔가를 이루고 싶고 만들어내고 싶은 성과가 있다면 지금 제 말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누구보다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. 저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한번 제 삶을 열심히 살아볼 생각입니다. 여러분들도 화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모두의 성공을 응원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닥터 존이었습니다.